안녕하세요. 홍가체험입니다. 예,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스나이퍼 엘리트 파이브입니다. 어, 이 게임을 보여달라고 하신 외국분이 계셔서 예, 제가 급하게 설치를 해서 예, 좀 잡아봤었는데 어, 그래픽에 비해서는 조금 무거운 게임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픽이 막 엄청 막 훌륭한 건 아니지만 좀 많이 무겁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제가 진행한 곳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게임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예, 제가 어우, 소리가 너무 크네요. 제가 좀 이렇게 잠행 게임, 뭐 어드, 어드벤처를 좋아하잖아요. 제가 약간 좀 이렇게 숨어서 다니는 이런 좀 느긋한 게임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예, 저랑 조금 잘 맞는 것 같은데 음, 어려운 부분도 좀 있습니다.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이 게임을 제가 이 시리즈는 이 게임으로 지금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살짝 어려운데 예, 게임은 나름대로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한 삼십칠, 팔 정도 나오죠. 음, 옵션을 보여드리면요. 어, 테두리 없는 창 모드고요. 그 다음에 이 Fidelity 에프엑스 Super Resolution 일 점 영이에요. 이게 지금 끄기로 돼 있거든요. 이거를 어, 못 쓰겠더라고요. 저는 차라리 이 렌더링 스케일을 칠십오 퍼센트나 아니면 팔십 퍼센트 정도로 낮추는 게 어, 제 눈에는 더 보기 좋았습니다. 이게 어, 초고품질로 하시는 거랑 조금 차이가 있는데 초고품질로 한번 해볼게요. 이제 프레임이 엇비슷하죠. 이게 조금 더 쨍한 느낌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어, 좀 왜곡돼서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? 그래픽이 살짝. 근데 이 느낌이 나쁘지 않으시면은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초고품질로 하시면 돼요. 하지만 그 이하는 제가 별로 추천을 못 해드릴 것 같아요.
품질부터는 어 그냥 해상도를 낮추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합니다. 왜냐면 어 너무 좀 이렇게 샤픈이 많이 먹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좀 이렇게 자글자글자글 거려요. 이렇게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살짝 돌리면 이렇게 자글자글자글자글 하거든요. 이, 저는 이 느낌이 좀 그렇더라고요. 잠깐만요. 이게 너무 어두운 것 같으니까 살짝 돌릴 때 이 자글자글한 느낌이 굉장히 좀 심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가까운 텍스처를 뭐 이렇게 살펴보거나 그러면은 좀 너무 이질적으로 좀 샤픈이 많이 먹은 느낌이 좀 강하게 듭니다. 하지만 상관없으시다면, 예, 저는 뭐 크게 양보하면은 초고품질에서 이제 품질 정도까지는 추천을 드릴게요. 하지만 저는, 예, 쓰지 않는 걸 좀 택하겠습니다. 이게, 어, 좀 자연스러워요. 텍스처들이 좀 자연스럽고, 음, 그렇게 막 쨍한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흐려 보이거나 그러진 않아요. 프레임도 엇비슷하게 나오고, 그래서 저는 그냥 렌더링 스케일을 칠십오 퍼센트로 낮추는 거, 예, 아니면 팔십 퍼센트, 칠십오 아니면 팔십 정도로 낮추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그 다음에, 어, anti-aliasing은 초고품질로 했고요. 그림자는 낮음, 반사품질 낮음, 묘사거리 낮음, 텍스처 품질은 초고품질. 맨 아래죠. 초고품질이고, 외국분이 보여달라고 하셨으니까 예, 초고품질, 예, 낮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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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다음 초고품질, 그다음 낮음, 그다음에 이건 켜놨고, ambient occlusion 켜놨고, motion blur 꺼놨고, tessellation 꺼놨고, obscurance field는 켜놨습니다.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. 그 다음에 수직 동기화는 켜놨고요. 비동기 계산 켜놨고, 마우스 지연 감소는 꺼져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은 그래도 웬만큼, 예, 플레이 잘 됩니다. 부드럽게 잘 돼요.
근데 이게 <laughs> 적들이 어디에 있는지 찾기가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. 이게 대부분 이제 사람과 지형이 색감이 비슷하다 보니까 적들을 찾기가 굉장히 좀 힘들었습니다. 많이 죽고 그랬는데 <laughs> 결국은 총을 쐈네요. 이게 나치들 상대하는 거더라고요. 아니, 왜 이걸 못 올라가지? <laughs> 한글화가 돼 있어가지고 괜찮더라고요. 이 하늘 텍스처도 지금은 이렇게 blur가 잘 먹어있는 느낌이라면 어, 그걸로 하시, 피델리티 에프엑스 Super Resolution 이거를 사용하시게 되면 인위적으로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그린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. 이렇게 막 이렇게 층이 져 있는 느낌, 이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들어요. 층져서 이렇게 그려진, 그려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제가 이거를 조금 꺼리게 되더라고요. 물론 알고는 있었지만 어, 생각보다 좀 더 심한 것 같아서 그냥 자연스러운 텍스처를 보려고 저는 일부러 그렇게 한 겁니다. 아니 왜 여길 못 올라가지? <laughs>
Can't find anything else.
이게 저격을 좀 많이 하고 그래야 재밌잖아요, 이 게임이. 한번 해볼까요?
That bunker could cut down anyone on the beach. Boys will have an easier time if I take it out.
어, 어, 꼈네요. 아니, 아니, <laughs> 아니, 이런 걸 보여드리게 될 줄이야. 아니, 어떻게 해야 되지? 아니, 아니, 이게 뭐, 뭐, 뭐지 이게?
Over there.
<laughs> 아, 다시 불러와 보겠습니다. <laughs> 잠시만요. 예, 아, 제가 버그가 갑자기 게임이 걸리는 바람에, 예, 그 김에 <laughs> 보여드릴 게 하나 생각나가지고, 예, 이 게임 실행 파일을 클릭하시면 이 창이 먼저 뜨거든요. 근데 여기 톱니바퀴를 클릭을 해보시면, 음, 예, 이렇게 나와요. 옵션이 이렇게 나오는데 어, 모두 다 이제 게임에서, 게임 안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전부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어, 여기 보시면은 렌더링 에이피아이 해가지고 다이렉트엑스 십이랑 Vulkan이랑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근데 보통 이제 Vulkan이 프레임이 조금 더 잘 나오는 게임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처음에 Vulkan으로 해봤었는데 Vulkan으로 하시게 되면은 이제 텍스처 오류 같은 게 좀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데 마치 멀리 있는 것처럼 텍스처가 아예 뭉개져서 나온다든가 뭐 이렇게 잘 나오다가 또 뭉개져 나오다가 또 잘 나오다가 뭉개져 나오다가 이런 현상들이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좀 에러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다이렉트엑스 십이로 설정을 했습니다, 저는. 아무튼 이렇게 설정을 해서, 예, 여기서 보시면은 어, 다 설정을 했는데 확인을 어떻게 누르지 하는데 이제 이 창을 끝까지 이렇게 자꾸 올리시다 보면 요 맨 밑에 확인이 있어요. 잘 안 나오죠? 이거를 창을 어떻게 잘 이렇게 올리시면은 이렇게 빼꼼히 이렇게 확인창이 살짝 보이거든요. 예, 여기서 누르시면 됩니다. <laughs> 근데 게임 안에서 하셔도 되니까요. 기본이 또 다이렉트엑스 십이로 잡혀 있어요. 그냥 게임상에서 설정을 하셔도 됩니다. 아무튼 예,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어, umpc 라이프라는 그 네이버 카페에 가입을 했었는데 거기다가 글을 한번 남겼었는데, 예, 많은 회원분들께서 또 구독을 많이 눌러주셔가지고, 예, 최근에 또 구독자가 좀 많이 늘었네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정말 어떻게 달리 따로 얘기할 방법이 없어서, <laughs> 예, 일단 이렇게 감사함을 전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더 잘 찍어야 되는데 제가 아직 미숙, 미숙하다 보니까, 예, 앞으로 고민을 좀 많이 해볼게요. 예, 아무튼 예기치 않게 버그 때문에 <laughs> 지금 게임을 들어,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게 되네요. 프레임은 상당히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은, 예, 돌릴만 합니다. 이왕 이렇게 된 거 sniping으로 다 해보겠습니다. 어?
아, 이렇게 밝게 하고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너무 어두운 상태로 보여드렸네요, 제가. 아, 저쪽에도 있군요. 이게 한번 들키면은 계속 몰려오더라고요. 어? 어? 아니, 아니, 숨어도, 숨어도 안 되네. 아! 네, sniping으로 하는 거는 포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말도 안 되는 거였습니다. 이게 총기에 소음기를 부착을 해야 되는데, 아니, 이렇게 사방에 애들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네요. 어디서 쏜 거지? 딱 걸렸네요. 어, 뭐야, 안 걸렸네요? <laughs> 아, 무섭습니다. 헉, 뭐야. 이 게임의 단점은 이벤트 씬 같아요. 저 이벤트 씬이 좀, 좀 이렇게 자연스럽진 않더라고요.
사람 인물의 표정이라든가 뭐 모델링 정도가 어 조금 그렇게 좀 훌륭한 편은 아닌데, 어 이런 sniping이라든가 뭐 암살 뭐 이런 게임에는 예, 상당히 괜찮아요. 잘 만들었습니다. 이건 진짜 할만해요. 제가 저기다가 불 붙여놨는데 이거 터지면 여기 다 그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이게 아이템 먹을 때가 조금 힘들더라고요. 이렇게 아이템 모여있을 때 선택해서 먹기가.
어, 훌륭합니다. 어, 엄청 쨍하진 않지만 이 정도 프레임에 예, 괜찮습니다. 할만합니다. 아니, 여기 왜 못 나가는 거지? 이게 너무, 너무 좀 정해진 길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좀 심해요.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가는 곳이 많아요. 이건 약간 그런 자유도가 좀 있어야 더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좀 살짝 아쉽습니다. 똥꼬에다가 아이고 아이고 똥꼬만 그렇게 된 게 아니네요. 아유 참, 같은 남자로서 미안하네요. 누가 오네요. 아, 이렇게 또 죽을 것 같네요. <laughs> 여기까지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재밌어요. 약간 계획적으로 좀 싸워야 되는데 제가 그냥 보여드리느라고 막 막무가내로 싸웠더니 계속 죽네요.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, 할만합니다. 프레임 할만합니다. 예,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